반갑습니다. 세무법인 가감의 지병근 세무사입니다. 오늘 매매업 두 번째 이렇게 시간입니다. 오늘 부동산 매매업 중에서 개인 부동산 매매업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 부동산 매매업의 그 계산 방법이 어떻게 되고 또 어떻게 세금 계산이 이루어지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개인 부동산 매매업이라는 것은 사업자 등록을 세무서에 가서 표방을 한다는 거겠죠. 업종은 부동산이고 업태는 부동산 매매업으로 이제 사업자 등록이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나와요. 근데 부동산 매매업을 냈을 때 보시면은 사업장 소재지라는 게 있습니다. 법상으로 부동산 매매업, 개인 부동산 매매업의 사업장 소재지는 업무 총괄 장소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부동산 임대업은 어떻게 되죠? 사업장 소재지가 부동산 등기부상 소재지죠. 좀 구분되죠. 즉 부동산 임대업은 물건이 있는 데마다 사업자 등록을 내야 됩니다. 물론 주택 임대소득 같은 경우에는 주소지 한 곳에다만 내면 되지만 주택 임대가 아닌 상가라든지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는 물건이 있는 데마다 사업자 등록을 내야 되는데, 부동산 매매업 같은 경우는 업무 총괄 장소로 사업장 소재지가 규정되어 있다. 따라서 대부분의 주택 매매업 하시는 분들은 집 주소로 이렇게 내고 있습니다. 왜? 업무 총괄 장소가 내가 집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일단 사업자 등록을 이렇게 신청을 하러 가면은 바로 이렇게 사업자 등록을 내줄 겁니다. 업태, 업종은 부동산업이고 부동산 매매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럼 개인 부동산 매매업자가 사업자 등록을 표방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부동산을 이렇게 취득을 하겠죠. 주택을 위주로 말씀드려 볼게요. 그럼 그 주택을 취득하고 보유하고 처분한다. 매매업자 입장에서 어떤 세금을 내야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취득세 한번 볼까요? 주택을 취득한 경우에 우리가 취득일로부터 60일 내에 주소지 소재 아니죠. 주택 소재 관할 지방자치단체한테 취득세 신고 납부를 해야 됩니다. 보통 이제 법무사가 대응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이게 신고 납부 세목이 아닌 정부 부과 세목으로 많이 알고 있는데, 취득세는 신고 납부 세목이 맞습니다. 그리고 주택을 유상으로 취득한 경우에는 지금 주택수와 관계없이 취득가액에 따라서 취득세율이 부과가 되죠. 즉 취득가액이 6억, 9억, 9억 초과 이렇게 나눠져 가지고 6억 이하는 기본 1% 세율, 6억에서 9억 사이는 기본 2% 세율, 그 다음에 9억 초과분은 3% 세율이 적용받고 있습니다. 이 취득세 10%가 지방교육세가 이렇게 붙고, 또 취득주택의 전용 면적에 따라서 국민주택 규모를 초과하느냐, 국민주택 규모 이하냐에 따라서 농어촌 특별세가 붙습니다. 이러한 서택스까지 포함을 하면은 취득가액이 6억 이하이면은 1.1%에서 9억 원 초과할 경우에는 3.5%까지 총 6단계로 구분해서 취득세율이 부과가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한 가지 실무적으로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우리가 국민주택 규모를 초과를 했었을 때 농어촌 특별세가 붙는다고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근데 그때 말하는 국민주택 규모가 우리는 보통 대부분 85제곱미터 이하로 많이 알고 있을 겁니다. 근데 정확한 의미는 아니고요. 만약 주거 용도로만 쓰는 면적이 85제곱평방미터 이하면 국민주택 규모 이하라고 이렇게 생각하는데 모든 지역이 다 그런 건 아니고 수도권을 제외한 도시지역이 아닌 읍면 지역은 85제곱미터보다 더 높은 100제곱미터까지 국민주택 규모 이하로 보고 있습니다. 참조하시기 바라고요. 이 취득세와 관련해서 실무적으로 한 가지 더 언급을 해드리고 싶으면은 특히 낙찰로 경매로 이렇게 주택을 취득하는 분들은 주의를 하셔야 될 게 기준금액, 아까 6억하고 6억에서 9억, 9억 초과 부분 있잖아요. 그 기준금액을 단 1원이라도 초과를 하면은 그 윗단계의 세율이 바로 적용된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 내가 낙찰을 받기 위해서 남들보다 조금 더 금액을 쓰고 싶어요. 그래서 6억 쓰고 싶었는데 6억 100만 원을 썼습니다. 100만 원 정도는 내가 더 쓸 수 있어 라고 해가지고, 근데 그게 실제로 낙찰이 되었다고 볼게요. 6억까지 썼으면은 6억에 대해서 기본 1% 세율을 적용받는데 6억 100만 원, 즉 6억을 초과되는 금액이 1원이라도 있기 때문에 바로 취득세율이 기본적으로 2% 세율을 적용받습니다. 그러니까 두 배가 되는 거겠죠. 나는 100만 원만 조금 더 써서 낙찰받으려고 하지만 취득세율이 두 배가 뛰는 효과가 발생합니다. 그러니까 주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항상 기준금액이 1원이라도 초과되면은 더 높은 세율을 바로 다 전체 금액에 대해서 적용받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이 주택을 이제 내가 보유를 합니다. 보유하는 와중에 내는 세금이 크게 재산세하고 종합부동산세가 있을 겁니다. 공통점, 6월 1일 현재 가지고 있으면은 재산세도 내고 종합부동산세도 내야 된다. 먼저 재산세부터 한번 보면은 주택 같은 경우에는 건물과 주택 부분을 합산해서 공시가격, 즉 공동주택 가격 같은 경우는 공동주택 가격으로, 단독주택 같은 경우는 개별주택 가격으로 고시가 되죠. 그러니까 토지 부분하고 건물 부분하고 일괄 고시가 되고, 이 세액을 2분의 1씩 쪼개가지고 7월 달하고 9월 달에 고지서가 날라오죠. 아까 취득세는 신고 납부 세목임에도 불구하고 이 재산세는 정부 부과 세목이기 때문에 고지서가 날라온다. 그리고 이 재산세는 물건별로 과세를 해요. 동일한 지방자치단체에 있다 할지라도 합산하지 않고 물건별로 개별 과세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에 반해서 종합부동산세는 아까 6월 1일을 기준으로 해서 부과된다는 점에서는 재산세하고 동일하죠. 하지만 재산세는 전체 금액에 대해서 재산세가 부과되는 반면에 이 종합부동산세는 기준금액을 초과를 해야 되죠. 즉 6억 원, 1세대 1주택자에 한해서는 9억 원을 초과하는 부분에 대해서만 종합부동산세가 과세가 된다. 또 재산세는 지방자치단체에서 부과하는 세목이죠. 즉 지방세입니다. 근데 종합부동산세는 지방자치단체에서 부과하는 게 아니고 주소지 관할 세무서장이 부과를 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건 국세에 해당한다. 그리고 재산세는 아까 개별, 물건별 개별과세가 되는 반면에 종합부동산세는 내가 가지고 있는 전국의 모든 주택을 합해서 인별로 과세를 합니다. 아까 재산세는 전체 금액에 대해서 부과되는 반면에 종부세는 기준금액 6억, 1세대 1주택자 같은 경우는 9억 원을 초과하는 부분에서만 부과가 되고, 그러면 6억에서 3억을 더 얹어줬네요. 누구한테? 1세대 1주택자한테. 여기서 말하는 1세대 1주택자, 즉 종부세에서 기준금액 9억 원을 적용받는 1세대 1주택자는 어떻게 판정하느냐? 세대별로 판정하는 것은 양도소득세와 동일을 합니다. 하지만 1세대 1주택자가 되기 위해서는 첫 번째 단독 명의로 가지고 있어야 된다. 그리고 임대주택을 했을 경우에는 임대주택은 1세대 1주택자 판정할 때 제외를 해준다. 근데 임대주택으로 등록을 했다고 해서 요 나머지 한 채에 대해서 9억 기준금액을 적용하는 건 아니고 이 나머지 한 채, 요 주택에 주민등록도 되어 있고 실제 거주를 한 경우에만 9억 원을 적용을 합니다. 여기에 거주를 않고 임대를 주고 있다. 그러면은 남들과 똑같이 6억 기준금액을 적용받습니다. 그럼 이번엔 이제 처분으로 넘어갔을게요. 처분으로 넘어간다고 했을 때 개인 부동산 매매업은 사업자 등록을 했습니다. 양도하고는 틀리죠. 그렇기 때문에 처분했을 때 양도소득세를 적용받는 게 아니고 종합소득세를 적용받습니다. 종합소득세 계산 방법이 이렇게 돼 있어요. 즉 똑같이 이익에 대해서 세금을 내는 겁니다. 그럼 내가 주택을 취득하고 가지고 있다가 매각을 합니다. 그러면 이익이 어떻게 산정되죠? 첫 번째, 매각했을 때 수익금액 픽스가 되겠네요. 양도금액. 취득했을 때 가액 나오겠네요. 내가 실제 취득한 금액에다가 그때 취득 시 지출비용, 취득세라든지 뭐 등록세라든지 중개수수료라든지 그 금액이 포함되고 그 다음에 나머지 필요경비가 또 들어가겠네요. 이 필요경비를 구체적으로 보면은 양도세하고 비슷합니다. 취득 단계, 보유 단계, 양도 단계로 구분해 보면은 취득 시 지출비용은 우리 양도세 때 필요경비하고 똑같습니다. 근데 문제는 보유시 지출비용이 양도세 계산할 때 필요경비하고 좀 차이가 발생합니다. 즉 샤시, 발코니 개조, 보일러 설치, 확장공사 이런 비용들은 양도소득세에도 필요경비로 인정되고 종합소득세에도 필요경비로 인정돼요. 다 똑같습니다. 하지만 양도세에서 필요경비로 인정되지 않았던 도배, 장판, 타일, 마루, 붙박이장 등의 수익적 지출하고 그 다음에 우리 투자가들한테 많은 비용이 소요되는 이자 비용이 이 종합소득세에서는 경비로 인정이 됩니다. 이 부분이 양도하고 종합소득세도 보는 거하고 큰 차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런 부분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지금 부동산 매매업으로 넘어가려고 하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심지어 내가 차량 유지비라든지 아니면 직원을 썼다든지 인건비라든지 임대료 혹여나 접대를 했다든지 접대비, 감가상각비 모든 것들이 다 이 필요 경비에서는 개인 부동산 매매업을 냈을 경우에는 다 경비로 인정받을 수 있다. 양도시 지출 비용은 똑같이 양도세에서 냈던 비용하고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 그러니까 양도세하고 비교했을 때 필요경비의 범위 자체가 훨씬 더 넓다는 거겠죠. 세율을 적용함에 있어서 아까 다시 이제 계산 구조 한번 다시 한번 볼까요? 수익금액에서 취득가액을 뺐습니다. 그 다음에 필요경비, 즉 사업과 관련된 모든 지출 비용이 포괄적으로 인정되고 그 금액까지 빼면은 순이익이 나오겠죠. 이 이익에 대해서 세율을 적용해야 되는데 작년도에 결손이 난 게 있습니다. 그러면 그 결손은 사업자이기 때문에 양도소득세는 과세연도, 동일 과세연도, 즉 1월 1일부터 12월 31일자에 양도차익이 있는 경우에만 통산이 된다고 했는데, 이 종합소득세는 사업자이기 때문에 10년 이내에 발생한 결손금은 모두 통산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내가 작년에 어떤 물건을 팔았는데 결손이 발생했습니다. 그리고 올해 물건을 팔았는데 양도차익이 발생했습니다. 그러면 작년도에 써먹지 않았던 양도차손을 올해 끄집어 와가지고 양도차익과 상계시킬 수 있다. 그만큼 세금을 줄일 수 있다. 두 번째, 요즘 양도소득세, 부동산 매매업으로 많이 사업자를 내려고 하는 이유 중에 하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무튼 이익에서 10년 동안에 발생한 결손금이 있었을 때 그 금액을 차감한 게 과세 표준이다. 이 과세 표준에 대해서 이제 세율을 적용하는데 양도소득세와는 다르게 소득세율은 6에서 42% 일반 세율이 적용된다. 즉 양도세와 세율을 비교해 볼 때 단기 양도하고 조정대상지역 내의 다주택자에 대한 중과세율은 적용되지 않는다. 훨씬 유리하죠. 이 세율 때문에 세 번째 이유가 부동산 매매업으로 이제 사업자 등을 많이 내려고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럼 양도소득세와 종합소득세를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볼까요? 어떻게 차이가 나는지. 오른쪽이 종합소득세고 왼쪽이 양도소득세입니다. 양도가액, 양도소득세는 양도가액이라는 용어를 쓰지만 종합소득에서는 수익금액이라는 용어를 씁니다. 똑같은 의미죠. 매각했을 때 금액이 저기에 들어갈 거고, 두 번째, 이익을 두고, 양도소득세도 그렇고 종합소득세도 그렇고 이익에 대해서 세금을 내기 때문에 이익을 산정해 가려면은 취득가액이 차감이 돼야 될 겁니다. 똑같이 양도세도 그렇고 종합소득세도 그렇고 취득가액은 똑같이 차감이 됩니다. 필요경비에서 차이가 있죠. 양도소득세에서는 취득 당시, 보유 당시, 처분한 시 들어간 비용 중에서 특히 보유와 관련돼서는 자본적 지출하고 양도 비용만 차감이 되는 반면에 종합소득세는 사업자의 입장이기 때문에 사업과 관련된 모든 경비는 뭐 자본적 지출이건 수익적 지출이건 그게 이자 비용이건 접대비건 간에 모두 다 들어갈 수 있다. 그러면 그렇게 산정된 게 양도세에서는 양도 차익이고 종합소득에서는 소득 금액입니다. 양도소득세는 실현되지 않은 소득이 일시에 실현되고 또 오랜 기간 동안 걸리기 때문에 장기보유 특별공제라는 독특한 제도가 있다고 했죠. 즉 3년 이상 보유한 토지 건물들을 매각했었을 때 보유연수 곱하기 2%, 1세대 1주택자 같은 경우는 8%씩 적용해가지고 양도차익에서 차감해주는 장기보유 특별공제가 있다고 했는데 이런 독특한 제도는 종합소득세는 없습니다. 하지만 종합소득세에서는 이월 결손금이라고 해가지고 10년 이내 발생한 양도차손, 즉 결손금을 끄집어 와가지고 양도차익하고 상계시킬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과세표준에가 세율을 곱하는데 세율에서도 좀 차이가 있죠. 양도소득세는 정책 목적이 강한 세금이기 때문에 단기 양도라든지 아니면 조정대상 지역 내에 소재하고 있는 다주택자가 주택을 팔았을 때는 중과세율, 즉 일반 세율의 10% 또는 20%가 가산이 됩니다. 하지만 종합소득세는 그런 게 적용이 안 되고 일반 세율을 적용된다. 즉 종합적으로 한번 비교를 해보면은 양도소득세도 그렇고 종합소득세도 그렇고 이익에 대한 세금을 내는 거다. 내기 때문에 이익을 산정하는 데 있어서 계산 산식이 거의 비슷합니다. 하지만 양도소득세보다는 종합소득세가 경비로 인정되는 범위가 더 넓고 또 이월 결손금이라고 해가지고 10년 이내 발생한 양도차손을 그대로 끄집어 와가지고 상계시킬 수 있다. 세율적인 면에서도 종합소득세는 일반 세율이 적용된다. 왜 그러냐면 양도소득세는 조세 정책 목적 때문에 단기나 중과세율이 적용되는 반면에 종합소득세는 순수한 사업자에 대한 세금이기 때문에 일반 세율이 적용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사례를 갖고 양도소득세로 계산했을 때 내야 되는 세금하고 종합소득세로 계산했을 때 내야 되는 세금하고 한번 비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에서 차이가 나는지. 2017년 5월 1일 날 3억 주고 주택을 취득을 했습니다. 그리고 2019년 10월 1일 날 5억 주고 매각을 했다고 합시다. 근데 그동안 들어갔던 비용들이 자본적 지출로 3천만 원, 수익적 지출로 2천만 원, 차량 유지비 등으로 해가지고 1천만 원이 이렇게 들어갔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조정대상지역 밖에 소재하고 있는 주택이고 소득공제는 무시하겠습니다. 먼저 이 주택을 팔았다. 내가 사업자 등록을 표방하지 않고 순수한 개인 입장에서 매각을 했다. 그럼 나는 양도소득세를 적용받겠죠. 한번 양도소득세 산출해볼까요? 양도가액 5억에서 취득가액 3억 빼죠. 필요경비를 빼줘야 되는데 양도소득세에서는 수익적 지출 외에 수익적 지출이나 나머지 비용은 인정이 안 된다. 즉 자본적 지출만 인정된다. 그럼 3억에서 또 3천만 원을 차감하면 1억 7천만 원이 되겠죠.
여기에 대해서 이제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적용해야 되는데, 본 사례 같은 경우는 보유 기간이 2년이 조금 넘었죠. 3년이 안 됐기 때문에 장기보유 특별공제는 적용될 여지가 없고, 기본공제 25만 원을 차감한 나머지 1억 6,750만 원에 대해서 세율을 적용하면은 일반 세율이겠죠. 왜? 조정대상지역 밖에 소재하고 있기 때문에. 그럼 4,425만 원이 양도소득세로 내야 됩니다. 하지만 이 사람이 동일한 물건을 갖고 사업자를 내고 주택을 사고 팔았다라고 가정을 해보면은 개인 부동산 매매업이 되겠죠. 개인 부동산 매매업이기 때문에 종합소득세로 세금을 내겠네요. 종합소득세로 세금을 낸다고 가정했을 때 수익금액, 용어는 달라도 수익금액이 양도가액이죠. 5억에서 취득가액 3억 빼고 필요경비, 아까 양도소득세는 자본적 지출만 경비로 인정됐는데 종합소득세에서는 수익적 지출, 차량 유지비, 즉 사업과 관련된 모든 경비가 빠지네. 그럼 6천만 원이 공제가 되겠죠. 그러면 1억 4천에 대해서 세율을 적용하면은 3,400만 원이 나옵니다. 본 케이스 같은 경우는, 본 사례 같은 경우는 세금 차이가 1,000만 원이 나겠죠. 똑같은 부동산을 똑같은 가액으로 취득하고 똑같은 비용으로 매각한다고 했었을 때 내가 양도, 즉 사업자 등록을 내지 않았을 때하고 사업자 등록을 냈었을 때 세금 차이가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을 겁니다. 예, 오늘 이 시간에 이제 저희가 이제 부동산 매매업에 대해서 이렇게 배우고 있는데, 오늘은 개인 부동산 매매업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개인 부동산 매매업이 양도소득세와 어떤 차이점이 있고 세액 계산을 하는 데 있어서 어떤 산출세액에 어떤 변화가 있는지, 특히 종합소득세 같은 경우에, 즉 개인 부동산 매매업 같은 경우에는 양도소득세하고 비교했을 때 필요경비의 범위가 크다. 그리고 10년 동안 양도자산을 끄집어가면서 통산시킬 수 있다. 그 다음에 세율 자체가 일반 세율을 적용받는다라고 그런 차이점이 있다고 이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 개인 부동산 매매업과 관련된 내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